첫 번째로 바닥 긁기 공격이 나오는 창은 기울어진 방향을 보고 안전지대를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창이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왼쪽이 안전지대, 오른쪽이 위험지대가 됩니다. 이를 이용하면 안전지대가 어느 쪽인지 중요한 통상 패턴이나 핵심 패턴을 쉽게 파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 2-1 phase의 핵심 패턴들은 배리어가 있어서 무적기가 안되지만 나머지는 배리어가 없으니 무적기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에 2-1 phase의 통상 패턴이나 2-2 phase의 통상 패턴은 무적기로 회피 가능하며 HP 50% 이하가 되면 나오는 핵심 패턴도 배리어가 없기에 여기서도 무적기로 넘길 수 있습니다. 단 패링은 무적기로 못 넘깁니다. 추가로 빨간 구체가 터지면서 생기는 패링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먼저 떨어진 두 개가 떨어진 순서대로 터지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세 번째와 네 번째는 남은 두 개가 랜덤한 순서로 터집니다. 다음으로 HP 50% 패턴에서 창을 피하는 부분은 안전원이 생기는 순서가 있습니다. 원은 생긴 순서대로 사라지며 첫 번째 창을 피할 때는 상관없지만 두 번째 창을 피할 때는 원이 생긴 순서와 반대쪽으로 가면 마지막에 원이 사라져서 데미지를 받으니 어느 쪽부터 원이 생겼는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신에 대한 도전 패턴에서 보스가 생성하는 빨간 장판은 모두 도약으로 회피 가능합니다.